그리스도 안에 한 형제 자매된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평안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실리콘밸리 iChurch 고난주간 말씀 나눔 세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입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45절에서 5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계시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출애굽 직전 애굽을 향한 9번째 재앙을 떠올리게 됩니다. 사흘 밤낮 애굽을 가득 메운 어둠의 사건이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의 공간에도 나타나는데요. 한낮의 정오, 밝은 태양빛이 가득해야 할 골고다 언덕은 어둠으로 가득합니다. 그 어둠 속에 하늘과 땅을 울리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두려운 눈빛에 놀라는 마음에 십자가를 둘러싼 이들이 웅성이기 시작합니다. 어떤 이가 말합니다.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그러자 다른 사람이 달려가 해면에 적신 신포도주를 주께 마시게 합니다. 다른 이들은 주님을 가만히 두라 합니다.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는지 두고 보자 하죠. 사람들의 혼란 속에 주님은 다시 큰 소리를 지르시고 그 영혼이 떠나가십니다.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나이까? 하늘 아버지를 향한 아들의 외침. 어둠의 재앙이 끝나자 모든 처음 난 것, 장자를 잃었던 애굽의 사건처럼 하늘 아버지의 독생자는 그렇게 생명을 다하게 됩니다. 익숙한 영화의 장면들처럼 클로즈업된 주님의 마지막 순간, 하늘을 향해 부릅뜬 눈, 크게 벌린 입, 그리고 마지막 힘을 다한 외침.
마치 그 영화 속 장면처럼 오늘 우리는 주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던 그 마지막 순간 주님의 부르짖음을 기억합니다. 주님의 고난, 고통, 멸시와 수모, 버림받은 자의 아픔이 드러난 소리가 분명했죠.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또한 생각해야 해요. 어둠 속에 들려온 주님의 외침은 그 생의 마지막 울림이었지만 동시에 우리를 향한 새로운 시작이었음을. 마치 출애굽 당시 애굽에 가득했던 어둠을 뚫고 이스라엘의 해방이 시작된 것처럼 주님의 외침은 세상을 향한 정죄와 심판을 넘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죄로부터의 자유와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음을 말해줍니다. 주님의 마지막 외침은 그렇게 또 다른 은혜의 사건이 되어진 것이죠. 하늘과 땅을 울리던 주님의 음성을 따라 오늘 우리는 주님의 외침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구원하시는 하늘아버지의 뜻을 따라가는 여정 속에도 여전히 우리는 많은 사람들과 피조물들의 신음, 아픔, 그 외침들을 듣고 있어요. 여전한 코로나의 상황, 우크라이나 땅을 진동시키는 포송소리와 그 속에 생존하고자 절규하는 소리들. 그 소리 한가운데로부터 십자가에서 들려오는 주님의 외침을 듣게 됩니다. 십자가 위에서 주님의 외침은 하늘을 향하였으나 그 갈망은 이 땅과 깨지고 아파하는 세상을 향하고 있어요. 십자가에서 아버지를 찾으셨던 주님의 외침은 세상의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세상의 시작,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고 변함없는 뜻을 선포합니다. 나아가 구원을 향한 주님의 그 갈망은 남겨진 세상, 깨어지고 아파하는 세상 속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소명, 즉 부르심이 되어지고요. 그렇게 우리는 보내심을 받게 됩니다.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새로운 시간, 세상을 향한 구원의 갈망, 메시아의 마지막 외침이 여전한 바로 지금이 우리를 향한 구원과 은혜의 사건, 부르심의 시간임을 오늘도 우리 함께 기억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주님, 아파하며 신음하는 이 세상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높이 달리신 십자가에서 외치셨던 메시아의 외침이 생명과 구원을 향한 새로운 시작이 되었음을 깨달으며 오늘 우리 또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게 하소서. 고통 속에도 아픔 속에도 오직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 소망을 향한 걸음을 멈추지 않게 하소서. 연단 속에도 주님을 붙들겠습니다. 시험 중에도 주님을 신뢰하겠습니다. 눈물로 울부짖는 세상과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인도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